유정 가자.
유정 가자.
아, 떡볶이를 또 좋아하는 우리 유정이 갑니다. 맛있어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다음 리나 기대합니다. 우리 기대주 리나. 정말 기대주거든요, 리나가 또.
어, 오늘 굉장히 머릿결이 잘 날리네요.
자기야, 새우 머리랑 입을 맞추고.
아니, 뽀뽀를 하고 있어요, 새우랑.
로맨스인가요, 이거?
로맨스.
나는 오늘 새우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새우는 좋겠다.
왕머리 새우.
왕머리 새우.
다음 세이.
어, 눈에 뭐
저는 멘트가 있으니까
마이크 들어주세요. 오늘 세이 present예요.
들어줄게요.
오늘 세이 선물 상자.
왜죠?
이게 풀으면은 이제 언박싱 하면은 세이 언니가 딱 나오는 거예요.
언박싱?
언박싱.
아, 진짜 웃겨.
정말 씻어야 돼. 어머, 화끈해. 위키미키처럼.
아!
야, 좋아서 마음에 들어.
준비했네.
다음 로아. 로아도 마이크 필요해요?
아, 로아 잘 어울려. 지금 노래랑 옷이랑 완벽해, 로아야. 아, 먹여준다, 먹여준다. 좋아서 자기가 먹는다. 아.
아니, 왜 부들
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부들 떡볶이인가요? 부들부들. 매워서 부들부들 부들 떡볶이. 자, 도현이, 도현이, 도현이.
다음 음, 진짜 맛있다.
멘탈.
네. 떡볶이에는 떡이 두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이렇게 우동떡, 우동떡을 먹으면
호박, 호박, 아, 호박 고구마 말투인데?
우동 맛이 나요. 두 번째 떡. 두 번째 떡도 먹어요? 이 세상에는 떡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밀떡 그리고 쌀떡. 여기는 밀떡밖에 없는데요.
쌀떡밖에 없거든요. 쌀떡이야 이거.
누가 많은 거야? 밀떡을 먹으면 밀가루 맛이 나요.
쏘리. 잘하네.
네.
쏘리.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오늘 역조공이죠, 이게. 역조공으로 떡볶이도 드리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사녹도 있을 거고 생방도 계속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죠.
그럴 때마다 밥 잘 챙겨 드시라는 의미로 저희가 이렇게 떡볶이 드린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밥 안 챙겨 먹고 오는 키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요.
안 돼요, 혼나요.
잘 챙겨 먹어야 돼요.
네, 잘 챙겨 드셔야 돼요.
거기 like it, don't like it 하다 쓰러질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알죠, 알죠?
그러니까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laughs> 키링들 밥 잘 챙겨 먹어야 돼요. 알겠죠? 네. 네, 오늘 이렇게 미니 팬미팅에서 너무너무 즐거웠는데 벌써 시간이 또 맞춰야 될 시간이 다가와 버렸어요.
벌써요?
네. 저희도 이제 또 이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느낌 아시죠, 여러분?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여기서 단체로 아니야 컴백한 소감, 어 컴백한 소감 단 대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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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표로 컴백한 소감을 도현이 도현이가 한번 대표로 말하고 그리고 마무리 인사할게요.
어지러
어질 어질. 네. 자, 오늘 어, 죄송해요.
오랜만에 키링 만나는 날.
오늘 <laughs> 오늘 바람도 저희의 컴백을 함께 축하해주고 있는데 어, 이렇게 오랜만에 미니 팬미팅 하면서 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또 볼 수 있게 되고, 가까이서 본 거는 오늘이 처음이잖아요. 우리 그 사녹하거나 할 때는 조금 멀었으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대화도 나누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오늘 팬사인회 있잖아요. 팬사인회 오시는 분? 어, 좋아요. 그리고 팬사인회 못 오시는 분들은 저희 팬사인회 앞으로도 계속 할 거니까 오셔서, 오셔가지고 저희 같이 재밌게 놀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저희 오늘도 음악 중심 사전 녹화하고 하는데 어, 키링들이랑 같이 또 재밌게 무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키링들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어요.
네, 그러면 저희는 마무리 단체 인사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Let's Get Crazy 위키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바이.
가기 싫어.
아, 사정 때 우리 만나지.
아, 같이 사진 찍는데요.
아, 우리 키링들이랑 단체 사진.
아, 사진 찍어. 그래, 사진 남는 건 사진이야.